저희 되게 보기보다 착한 사람들이고요. 정말 친해지길 원하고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다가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칠은 이 길을 달리기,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순 없네. 끝이 없는 달리기, 하나님과 나의 이야기, 난 꿈꾸고 있어. 결국 승리의 그날을. 때론 눈물 나는 일들이 내겐 너무 버거워 지쳐 포기하고 싶을 때 날 부르신 주님, 내게 독수리 같은 새 힘을 주시리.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칠은 이 길을 달리기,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순 없네. 끝이 없는 달리기, 하나님과 나의 이야기, 난 꿈꾸고 있어. 결국 승리의 그날을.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칠은 이 길을 달리기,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순 없네. 끝이 없는 달리기, 하나님과 나의 이야기, 난 꿈꾸고 있어. 결국 승리의 그날을.
이 사람은 대한민국의 가수이자 프로듀서, 패션 아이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이천육 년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남성 그룹 빅뱅의 리더로 데뷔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혁신적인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는 패션에 관심이 높아 자주 트렌드를 선도하고 자신만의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그의 솔로 활동과 빅뱅 활동을 통해 많은 히트곡을 만들었으며 케이팝을 세계에 널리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문장이 끝이 났어요. 동현이 오빠는 못 듣고 이 그렇게 해서 정답을 맞춘 사람 수만큼 점수를 얻게 됩니다. 정답 보여주세요, 앞으로.
어, 시작했어. 걸어, 빨리 걸어.
지금 노래가 나오네요. 지금 지드래곤 노래가 나오고 있다고 지드래곤을 찾았는데 지드래곤
때론 눈물 나는 일들이 내게 너무 버거워 지쳐 포기하고 싶을 땐 날 부르신 주님, 내게 독수리 같은 새 힘을 주시리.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칠은 이 길을 달리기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순 없네. 내가 달려야 할 길 나의 젊음을 다 쏟아내 내 사랑 내 운명 나의 주님께 달리기.
시작인 거예요.
나는 그때부터 뭐 얘는 저 축구 볼 때 사우디.
다시 숨을 고르고 거칠은 이 길을 달리기 고난도 실망도 나를 멈출 순 없네. 내가 달려야 할 길 나의 젊음을 다 쏟아내 내 사랑 내 운명 나의 주님께 달리기.